아, 맛있겠다. 이거 한우 진짜 맛있네 이거. 이야, 날씨가 지금 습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햇빛 쨍쨍하고. 안녕하세요. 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나무 그늘 밑에 있어요. 여기 오늘 갈 곳은 저 인스타 친구이시면서 인스타 친구 가족분이 하시는 음식점인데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지금 능이삼계탕도 하고 샤브샤브 칼국수예요. 칼국수 샤브 맛집이라는데 와, 덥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전화 받으셨어요?
네, 나와요.
네네. <laughs> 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아니 뭐 맛있는 데 가셔야지 이렇게. 아니, 맛 별로예요.
네, 처음 와봤는데 제가 샤브샤브를 좋아하니까 네, 한번 맛보러 왔거든요. 어디, 어디로 들어가는 게?
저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저 한우 해물 샤브 칼국수 두 개 주시고 얼큰한 맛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 모자린 거 있으면 추가 주문할게요. 그리고 술을 어떻게 새로 하나랑 맥주는 얼큰 켈리로 주세요. 네. 자, 너무 더워도 저는 이열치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얼큰하면서 뜨끈뜨끈한 칼국수 먹으러 왔고요. 이거 노지에서 자란 거죠, 이 고추. 어, 노지에서 자란 청양고추. 이거 가게에 있었는데 이거 다 먹고 가겠습니다, 제가. 맛있어요, 매콤해가지고. 자, 지금 반찬이 나왔는데요. 깍두기랑 여기 양파, 간장 절임, 그리고 김치, 그리고 청양고추는 제가 갖고 온 거 이렇게 나왔고요. 자, 사장님이 지금 이렇게 야채를 듬뿍 넣어주신 거, 버섯, 뭐 미나리, 배추, 알배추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야채가 있는데 이 벌써 미리 넣고 요거 한우, 한우를 샤브샤브 해먹는 겁니다. 그리고 칼국수는 이따가 달라고 하면 주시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소고기 좋네요, 이거 때깔. 이야. 자, 한번 밑에 해물이 들어가 있는데, 오, 쭈꾸미. 쭈꾸미 머리채로 들어가 있는 거. 와, 맛있겠다.
쭈꾸미 머리채로 되어 있는 거. 와, 제가 이걸 좋아하거든요. 머리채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꽃게 들어가 있고 시원하게. 와, 새우 맛있겠다. 자, 국물 한번 맛을 얼큰한 맛으로 했는데 한번 끓기 전에 한번 맛볼게요. 아, 감칠맛이 나네요. 근데 청양고추, 저한테는 조금 청양고추 먹으면서 먹어야 될 얼큰함이네. 끓으면 해물부터 한번 건져 먹어볼게요. 소스, 간장 소스랑 양념 소스 이렇게 두 가지 나오고, 요렇게 와사비. 와, 펄펄 끓는다. 지금 쭈꾸미 드셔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세요. 술 한잔 하시고. 야, 쭈꾸미가 소스에. 와, 맛있겠다. 한잔하고 짠, 짠. 와, 쭈꾸미. 와, 미나리 향이 향긋하게. 음. 와, 쭈꾸미랑 같이 해가지고 저 빨간 양념 한번 찍어 먹을게. 어허. 자, 고기 넣어주세요. 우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와, 맛있겠다. 한우. 원래 이제 수입산을 거의 샤브샤브 먹어봤는데 한우는 처음 먹어보네요. 음. 와, 맛있다. 어, 고기가 되게 담백한 소고기네요. 음. 음. 아. 와. 와, 역시 샤브샤브는 국물이 상당히 개운하네요, 진짜. 맛있다. 아. 아유, 소고기가 더 먹고 싶어서 더 시켜야 되겠네. 음. 와. 맥주 한잔 먹고 소맥 한잔 하시죠. 맛있다. 짠, 짠. 와. 음. 음. 깍두기 맛있다.
와, 지금 소고기가 좀 해물도 맛있지만 소고기가 한우라서 상당히 담백하고 맛있네요. 이거 더 시켰어요. 한우. 와, 고기 맛있다 이거. 와, 청양고추 갖고 오기 잘했어. 와, 역시 해물 우러나고 야채 우러나는 거는 진짜 맛있어요. 국물이. 소고기 소스에다가 더. 저는 이거 샤브샤브 할 때 소스 이렇게 두 가지 있는 게 딱 좋아요. 여러 가지 크게 많이 있는 것보다. 아, 소고기 맛있는데요? 샤브샤브 해 먹을까? 아, 소스도 새콤하면서. 자, 소고기, 한우 소고기. 이게 만 이천 원이거든요. 이거 하나 더 시켰습니다. 맛있어, 고기가. 아, 이건 소주 한 잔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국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소맥 말고 소주를. 짠. 아우, 아, 쭈꾸미. 와,
고기 잡수시고 칼국수 나오거든요. 네. 국수도 달라고 하세요.
네. 와, 청양고추야.
국수를 갖고 오신 건가요? 잘게 채 썰어서 소스랑 같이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음, 매운 거 좋아해서 바로 그냥 입에다가. <laughs>
어.
음. 아, 와, 개운하다. 칼국수도 먹어야 되고 볶음밥도 먹어야 되고. 자, 소고기 좀 넣어주세요. 와, 예쁘다 소고기가. 와, 와, 한우라서 더 고기가 훨씬 화면에도 상당히 예쁘게 보이는데 맛깔스럽고, 근데 맛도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지금 이색 샤브 칼국수, 이 한우 진짜 맛있네요. 이거 되게 담백해요. 제가 담백한 거 좋아하잖아요. 느끼한 거 좋아하지 않고. 좀 많이 드세요, 구독자님. 예? 배고프시다며.
말도 안 하고. 와, 소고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두 개. 요 빨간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와, 칼국수 이렇게 나왔는데 색깔이 이렇게 녹색이랑 약간 불그스름한 이 칼국수입니다. 이거 넣어서 더 맛있게 먹어볼게요. 고기랑 해서 넣어주세요. 칼국수도. 어, 색깔 예쁘네요. 이게 불면 상당히 많아질 거야. 볶음밥도 드셔야 되니까, 그쵸? 육수도 넣어주시고. 자, 칼국수 끓으면 맛있게 더 먹어볼게요. 일단 고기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짠. 짠. 아. 음. 아, 소고기 야채랑 이번에 와사비에다가. 음. 와. 깍두기 맛있어가지고 칼국수 이건 먹어야 돼요. 음. 와사비 소스에다가 푹 담궈가지고. 아, 소고기는 근데 이 빨간 소스가 저는 더 맛있네요. 와, 듬뿍 찍어서. 아. 음. 와. 와, 뜨끈뜨끈한 게 소스 묻혀서.
음, 음, 맛있다. 소고기 진짜 마음에 든다. 음. 와. 짠, 짠. 아. 구독자님이 또 해물 먹으라고 이렇게 골라주셨어. 음. 국수 다 익었어요? 오늘 접시에다가. 와, 맛있겠다. 이색. 아, 두 가지 색깔이니까 이색 칼국수. 얼른 드세요, 구독자님도. 자, 깍두기랑 김치랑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김치 올려서. 뜨겁겠다. 음. 와, 이열치열. 와.
음. 와. 와. 음. 와. 아주 우러날 대로 우러나가지고. 아. 오우, 이거 꽃게맛 하고, 그치? 아. 아, 속이 싹. 사장님, 볶음밥 하나 해주세요. 아, 소고기가 여기 한우잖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특별하게 더 생각했던 거고, 지금 먹어보니까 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연하면서 담백하면서.
숯불 라인 등급이 숯불 라인 제일 좋은 등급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반찬은 더 안 드려도 되나요?
뭐, 어, 김치만 조금만 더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자, 한잔 하시고 하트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짠, 짠. 아, 아우, 예쁘게 만든 하트를 뿌개야 되겠네.
밥이 많이 남았는데 너무 일찍 갖다 드렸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시장과예요.
고맙습니다.
네.
깍두기 맛있어요. <laughs> 음.
와. 와, 오늘 진짜 배부르게 많이 먹었네요. 짠. 아. 우와. 사장님 수정 주신 거. 아, 달달하고 맛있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만 팔천 원이요?
네.
자, 제가 육만 원.
깎아, 깎아드려도 것 같은데?
아, 아예 깎아주시고 이런 거 없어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오만 팔천 원이요?
네.
한번 차보세요, 사장님. 원래대로 먹은 거 계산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네. 자, 저도 자, 저도 자영업을 하기 때문에 자영업을 제천도 제천도 그 홍보도 하고 자영업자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컨텐츠거든요.
저도 예전에, 아, 뭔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그럼 시청하고, 저 시청 문화예술과나 뭐 홍보과하고 좀, 어떻게 컨택이 좀 됐어요?
아니요?
아, 좀 이따 좀 조만간 연락 가시겠네.
아니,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십만, 십오만, 이십만 되면 시청에서 먼저 연락.
그렇죠. 지금 뭐 지금 제가 천 몇 명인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사장님.
아유, 조대과에 바로 갑니다.
강땡이에요.
아유, 아, 찾아봤어요, 안 그래도.
예, 제가 강, 강땡 노래 연습장 하거든요.
네, 얘기 들었습니다.
네네. 잘 먹었습니다.